이름을 왜 백신으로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아예 백신으로 할 거면은, 오 아파라. 백신으로 할 거면 진짜 좀 하얀색 느낌으로 내줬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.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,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홀라 홀릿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바이러스 팔 비트의 짝퉁 스킨 백신 팔 비트 스킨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어, 일단 저는 본계정에 바이러스 팔 비트 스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저처럼 바이러스 팔 비트 있는 분들만 백신 팔 비트를 반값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번에 바이러스 팔 비트 핀이랑 뭐 스프레이 이런 거 만들었다고 저한테 보내줬거든요. 자, 받아보면 바이러스 팔 비트 역시 전설 스킨답게 이렇게 핀 세트 받을 수가 있고요. 바이러스 팔 비트 플레이어 아이콘이랑 바이러스 팔 비트 스프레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그 전에 지금 상점 보시면은 설날을 맞이해서 루나브롤 캘린더 이벤트 보상이 등장했습니다. 이게 팔 일 동안 매일매일 접속하면 보상을 받아갈 수가 있는 것 같은데, 야, 이번에 달력 보상 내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일단 캘린더 보상은 하루마다 접속해서 다음 보상을 받아갈 수 있는 시스템인데, 첫 번째 단계에서 코인 팔십팔 개를 줍니다. 근데 이거는 뭔가 좀 장난질 친다는 느낌이 들긴 했는데, 그 이후 보상들 보시면 다음날 이제 피피 팔십팔 개, 그 다음날 크레딧 팔십팔 개 얻을 수 있는데 여기까지도 좀 장난 심합니다. 근데 이제 사 일차부터는 랜덤 스타드롭 여덟 개 얻을 수가 있고요. 오 일차에 와 블링 팔백팔십팔 개, 꽤나 많은 양을 줍니다. 육 일차에는 그래도 무료 보석, 보석 아 열 개도 아니고 여덟 개는 좀 아쉽긴 하지만 하여튼 무료 보석을 얻을 수가 있고, 칠 일차에는 엑스피 더블러 팔백팔십팔 개, 야 그리고 마지막 팔 일차 보상으로 전설 스타드롭 한 개를 무료로 줍니다. 어, 무료 보석 주는 것도 괜찮고 블링도 꽤 많이 주면서 전설 스타드롭까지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이번 설날 무료 보상은 꽤 짭짤하게 뿌리는 것 같네요. 어, 이거는 브롤 꼭 매일매일 접속해가지고 보상 놓치지 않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얘 말고 흑우 계정으로 바로 짝퉁 스킨 구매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흑우 계정에는 확실히 어, 바이러스 팔 비트가 없기 때문에 이백구십구 보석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전설 등급 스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이러스 팔 비트랑 완전히 그냥 색감만 다르죠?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플레이어 아이콘이랑 스프레이, 핀 세트 같은 것까지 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백신 팔 비트로 바로 한번 게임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뭐 세간에 떠도는 얘기들 중에 백신 팔 비트가 원래 이월 오일에 나오기로 했는데 안 나왔다, 막 일정이 계속 미뤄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좀 보이더라고요. 근데 어, 이번에는 이 백신 팔 비트 스킨 출시 일정을 슈퍼셀이 공식 정보로 내주지 않았습니다. 공식 정보는 이 홀릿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얘기만 어, 공식 정보라고 믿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잠깐만, 오케이. 저 마무리해주고, 그렇지, 나이스. 자, 터치픽트 방금 이쁘게 나왔고요. 야, 잠깐만, 이거 어, 큐브를 좀 뺏기긴 했는데 이거 러프스 쪽부터 마무리. 와, <laughs> 러프스 그냥 한방 컷. 확실히 이게 백신이라고 보기에는 디자인이 좀 아쉽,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이거는 거의 바이러스랑 다를 게 없어가지고 이름을 왜 백신으로 지었는지 모르겠는데 아예 백신으로 할 거면은, 오 아파라. 백신으로 할 거면 진짜 좀 하얀색 느낌으로 내줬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 자, 이거 레리로리를 좀 낚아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궁극기로 같이 타가지고, 자, 이런 식으로, 그치? 이런 식으로 레리로리 좀 낚아먹어야 돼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 벽 끼고 있으면 레리로리 못 이기기 때문에, 와, 오, 갑자기, 와, 잠깐만, 이런 식으로 낚아먹었고요. 야, 이거 깜짝 놀랐다. 야, 나 좀 빠질게. 에, 에, 때려주고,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와, 예리하게 딱 한 방 내면서 깔끔하게 일 등 먹었네요. 그래도 뭐 역시 짝퉁 스킨이지만 공격 이펙트, 뭐 킬 이펙트 이런 거 다 똑같다 보니까 어, 이번 기회에 백신 팔 비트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. 일단은, 아, 이 키트가 벽, 이거, 어, 녹여주고, 그렇지. 어, 키트는 확실히 성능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제 팔 비트한테도 찍히는 수준이 됐습니다. 자, 먹어주고, 오케이, 여기 그레이 있거든요. 그렇지. 그레이 때려주면서 천천히 압박. 오, 오, 잠깐만, 잠깐만. 벽, 이게, 오, 벽 끼고 컨트롤, 오, 오, 오. 근데 이거 그냥 마무리 해주고. <laughs> 야, 이거 뭐 안 되지, 나한테. 자, 궁 깔아주고요. 자, 궁기로. 자, 오오오오오오, 아픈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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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픈데, 잠깐만, 때려주고, 까비. 애들이 이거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에 잘 지켜줘야 됩니다. 자, 사방에서 지금, 어, 어디서 올지 모르니까. 자, 이거 그래도 키트 이거 너프 많이 돼가지고 이길 것 같은데, 일 대일. 자, 어, 이거, 이거 제가 할만할 것 같아요. 이거 아무리 궁 들어온다 해도 그냥 맞싸워, 맞싸우면 되지 않을까 이거? 오케이, 나이스. 와, 역시 체력으로 버티는 팔 비트입니다. 자, 이게 다음 궁극기 또 찾기 때문에 이거는 깨져도 되긴 하는데, 이렇게 모티스랑 찰리, 오케이, 찰리, 오케이. 이거 이러면, 어, 이거 잡아. 그렇지, 그렇지, 모티스, 그렇지. 뭐야, 가젯이야? 어, 마무리, 오케이. <laughs> 어, 찰리가 먼저 죽었어. 오, 오, 뭐야, 뭐야, 오, 뭐야, 오. 어서 오고, 바로 그냥 한방 커트. 아, 좋습니다. 아, 이게 백신 팔 비트도 나름 쓰는 매력은 있긴 해요. 어, 또 여러분들이 얻고 싶은 한정판 스킨의 짭 스킨은 어떤 게 있는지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은 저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어, 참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슈퍼셀한테 얘기한다고 해서 만들어줄 것 같진 않긴 하지만 그래도 만들어줄 수도 있으니까. 어, 야, 잠깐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너무 아파. 아, 야, 이 발이 느리니까 답이 없네. 야, 이거, 이거 너네 나 양각 잡아도 안 될 텐데. 야, 얘들아, 얘들아. 잠깐만, 일단 이쪽부터 그냥 밀어버릴게요, 이거. 자, 오티스 궁 없을 때 혼자 밀어주면서, 그렇지. 야야야, 얘들아, 얘들아, 아니, 얘들아, 아니, 야, 이거 나만 때려. 아, 이게 사실 정상적인 쇼다운 그림이긴 합니다. 티밍이라기보다는 양각 잡아주는 플레이. 자, 때려주고, 그렇지. 자, 이거, 이거 잡아, 잡아주자. 잡아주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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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거로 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이 꼴 보기 싫은 양각, 양각, 그렇지. 나이스. 양각 잘 풀었고요. 어, 이거, 이게 정상적이지. 이게 양각을 이렇게 풀어나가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. 자, 이거 써주고. 자, 그냥 바로 순간이동. 그렇지. 마무리. 이거지, 여러분들. 이게 티밍이랑 양각이랑은 엄연히 좀 다릅니다. 티, 티밍은 그냥 네 팀 내 팀 다, 다 우리 팀 해버리니까, 아, 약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자, 이거, 아, 잠깐, 이러면은 같이 써가지고, 그렇지. 같이 써가지고, 아, 아래쪽에서 아래쪽 침투, 그렇지. 와, 방금 침투 지렸는데, 야, 이거 이거 못 잡나. 와, 방금 진짜 센스 있었는데, 야, 이러면은 레리롤이 너무 압박되는데 이거. 잠깐, 이거 위쪽부터, 야, 이거 궁 채워야 된다. 이거 궁 채워야 돼. 궁 채워야 된다. 오케이. 아, 그래서 궁은 채웠어. 궁은 채웠는데, 와, 이거 발이 느려서 답이 없네. 잠깐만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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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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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와, 야, 야, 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, 얘들아, 얘들아, 야, 이거는 선 넘지, 이거는. 아, 잠깐만, 얘들아. <laughs> 오케이, 클럽원들이랑 오 대 오 모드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맵 또 눈덩이 깔아놨네 저거. 아, 저 느려지고 막 미끌미끌거리는 거 이거 짜증나는데. 아, 이거 느려지는 거잖아. 아, 이게 느려지면 팔 비트한테 진짜 답 없거든요. <laughs> 이거 궁극기 설치하기 전에는. 상대방 근데 조합이 근접 brawler가 좀 많아가지고 할만할 것 같은데 이거 때려주고. 자, 아, 근데 팽 궁은 조심해야 돼. 팽, 팽궁은 조심해야 돼. 이거 어, 이거 날아오면 오케이. 어, 저로 갔고요. 팽 마무리 됐고 오케이. 그러면은 천천히. 그렇지. 나이스. 다 잡았고 nice. Double kill. 이러면 우리 팀은 이거 깔아주고 앞쪽에 깔아주면서, 자, 패스 패스 들어갈만 하지 않나? 이 위쪽에 패스, 위쪽 위쪽에 패스, 위쪽에 패스. 아, 슈팅 해버렸어 그냥. 나이스. 아, 이거 예리하게 슈팅 잘 넣었고요. 때려주고 오케이. 아이템 못 올라가게. 오, 아이템 잘 막았다. 오케이, 나이스. 아, 확실히 레리롤이 이게 너프 됐다고 해도 진짜 성능이 말이 안 된다니까. 이게 그냥 brawler 자체가 좋아. 이게 메커니즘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. 패스 패스 패스. 우승아 패스. 우승아 패스. 위쪽 패스. 아니 아니 우승 패스 안 했는데 넣을 수 있냐? 오케이. 오, 예리한데. 일단 오 대 오 클럽분들이랑 깔끔하게 승리. 아, 그리고 백신 팔 비트 스킨 내놓은 김에 어, 팔 비트 버프도 조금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네요. 팔 비트가 사실 그 스펙 자체는 나쁘진 않거든요. 근데 발이 너무 느려서 답답해. 이게 느린 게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라서, 아, 이게 좀 어떻게 안 되나? 이게 진짜 이럴 거면은 데미지 조금 더 올려줘도 될 것 같긴 한데. 오케이. 아, 넣었어? 아, 아무튼 너무 느려서 약간 제 스타일은 아니긴 합니다. 전 느린 brawler 좀 싫어해가지고 너무 답답해. 오케이, 마무리 해주고. 오케이, 어, 때려주고. 그렇지. 나이스. 오케이. 어, 어, 잡을 수 있죠? 오케이, 나이스. 좋구요. 이러면은 다 잡았냐? 다 잡았냐? 오케이, 궁 잘 썼고 내가 궁슈까지 날려볼게. 궁슈까지 날려주면서 오케이, 들어갔다. 와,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넣었냐? 야, 이거 <laughs> 팽한테 막히는 그림이었는데, 아, 기가 막히게 넣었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백신 팔 비트의 패배 모션은 이렇습니다. 오, 원래 바이러스 팔 비트 패배 모션이 이랬나? 이거 좀 바뀐 것 같은데? 그냥 팔다리가 아작이 나버렸네 이거. 오케이, 이렇게 해서 백신 팔 비트 스킨 오늘 좀 보여드렸는데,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또는 바이러스 팔 비트 너무 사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백신 팔 비트 스킨도 용맹무쌍 팽 스킨이랑 마찬가지로 카탈로그 탭에 없기 때문에 아마 한정 판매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판매 기간 이십팔 일 동안 구매하지 못하시면 아마 일 년 정도 또 기다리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홀바.
Not sure what I expected.